우리 어제 여러 가지 원 하면서 마지막에 아폴로니우스의 원 기억나요? 아폴로니우스의 원. 그거 설명해 준다고 했는데 시간상 안 해줬잖아. 아폴로니우스의 원. 좀 이따 설명해 줄게. 아폴로니우스의 원. 어, 적어놔야 돼. 쌤이 잘 까먹어서. 아폴로니우스의 원. 어, 아폴로니우스. 이름 멋지지 않아? 아폴로. 아폴로. 이 대단한 사람이야. 아폴로니우스가 이제 그 그리스 시대 사람인데 어, 천문학도 연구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기하들 있잖아. 이거를 많이 어, 완성시킨 사람이야. 대표적인 게 이제 너네가 나중에 기하를 배우게 되면 이제 원뿔 곡선이라는 걸 배워. 원뿔 곡선. 한번 보여준 적 있지? 없나? 원 하면서 원뿔 보여줬잖아. 요 원뿔. 요 원뿔에서 나오는 곡선을 아폴로니우스가 뭐 다른 사람들도 많이 정리를 했는데 아폴로니우스가 이제 새롭게 정리를 했어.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요 원뿔 보면 뭐 하고 싶어? 자르고 싶지 않아? 칼 갖다? 자르고 싶잖아. 그래서 밑면과 평행하게 자르면 우리가 배우고 있는 원이 나오는 거고, 서클. 서클. 어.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아폴로니우스가 어떻게 했냐면 요 밑면, 요 밑면과 모선이 이루는 각, 요 각의 크기에 따라서 잘라본 거야. 그 전까지는 이제 다르게 잘랐는데 다른 사람들은. 그래서 요 각의 크기와 일치하게 자르면 단면이, 단면 뭐가 나오겠어 얘? 수정아, 얘 단면 뭐가 나오겠니? 이렇게 자르면, 잘랐을 때 단면 뭐가 나와? 상상돼 안 돼? 어?
삼각형.
삼각형? 아니요, 삼각형 아니고 얘 원뿔이야. 그래서 단면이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, 빨리 상상해봐. 어, 좋아. 그려봤어.
손? 어?
둥근 문.
어. 어. 쌤이 알아들었어. 둥근문 요렇게. 요거 말한 거지? 어. 요 손톱 됐지? 얘를 이제 포물선이라고 해. 포물선. 영어로 parabola. Parabola. 일치한다 그 뜻이야. 누구랑 일치하냐면 요 각이랑 일치하게 잘랐다. 밑면과 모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. 됐어요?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자르는 방법이 있을까? 빨리 상상해봐. 이거 나중에 다 배워요. 기하 배우면. 또 빨리 생각해봐. 하나 보여줘, 두 개 보여줬으니까 평행하게 자르고 이렇게 일치하게 자르고.
비스듬.
어, 요 비스듬이라는 건 뭐야? 요각보다 어떻게?
그 거나자.
어, 크거나 작게. 그러면 작게 자를 때는 모든 모선을 지나게, 모든 모선을 지나게 이렇게 자르는 거야. 그럼 요 단면은 뭐가 나오겠어? 요 흰색은 서클이 나오고 원이 나오고, 요 노란색으로 자르면 뭐가 나오겠어요?
타원.
타원! 오, 잘했어. 타원이 나오는 거야. 어, 타원 들어봤구나. 타원. 타원은 영어로 엘립스래. Ellipse, ellipse. 부족하다 그 뜻이야. 부족하다. 요 각보다 부족하게 자르면 타원이 나온대. 어, 이런 걸 만든 사람이 아폴로니우스야. 그럼 이제 하나 남았지. 초과하게 자르면, 크게 자르면 하이퍼볼라. 바로 뭐가 나오냐면 이제 쌍곡선이 나와요. 쌍곡선. 쌍곡선. 됐어요? 그럼 이제 쌍곡선이 나오려면 원뿔을 두 개 붙여야 돼. 요렇게. 그래서 뭐 요렇게 자르는 거야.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단면. 그래서 두 개를 쌍곡선. 요거 이해됐어요? 요걸 정리한 사람이 아폴로니우스야. 아폴로니우스. 그래서 요 원을 좀 이따 배울 거고. 그치? 어. 왜, 왜 상태들이 안 좋냐? 잠시만.